아, 그동안 정리를 잘 해왔는데 물건이 점점 많아지다 보니 바닥까지 이렇게 되어버렸네. 수납장이 하나 필요할 것 같아. 마누라, 나 장식장 하나만 들여놓을게.
아, 몰라. 알아서 해.
자, 여기 장식장 가져왔어.
이게 뭐야? 이거 무슨 미국 텍사스 고속도로 옆에 모텔에 있을 법한 이상한 오락기를 사왔네.
아니, 이거 게임기가 아니고 장식장인데.
이게 기만하지 마, 씨.
안녕하세요, Dr.K입니다. 와, 정말 뭐 어마어마하죠. 어, 이거를 풀 세트으로 직구를 하게 된다면 정말 배송비가 어마어마하겠죠. 거대 제품들은 뭐 정발이 정말 필수죠. 네, 이제 전용 의자, 그리고 이거는 riser, 이제 조금 더 높이를 높일 수 있는 riser이고 본체. 네, 이제 마지막으로 베이스가 되겠습니다. 옆에 있는 이 기통은 이십삼 인치 기통인데 예전에 제가 영상에서 한번 소개시켜 드린 적도 있었는데, 어, 이게 십구 인치인데도 부피가, 네, 뭐 열어봐야 되겠지만 처음에 오프닝 하기 전에는 공간을 엄청나게 차지하기 때문에 구매하실 분들은 이제 바로 개봉하지 않을 거라면은 이렇게 부피가 이 정도 된다 하는 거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싹 뜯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의자 조립은 이렇게 설명서 보고 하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이케아 의자 조립하는 거와 뭐 별다른 차이는 없습니다. 네, 의자가 정말 거대합니다. 네, 동봉된 육각 렌치가 조금 짧아서 돌리기가 좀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가지고 있던 거 조금 더 긴 게 들어갔으면 좋았을 텐데 밑면 돌릴 때 조금 힘이 많이 필요해서 이렇게 큰 게 하나 더 들어갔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단신들이 사용하기에는 좀 벅찬 의자네요. 내부에도 종이 매뉴얼이 들어있긴 하지만 큐알코드로 접속을 하면 뭐 이렇게 매뉴얼 또 폰으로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riser. 네, 상당히 꼼꼼하게 목판 하나하나 다 정말 잘 포장이 돼서 완충제도 이렇게 중간중간 들어가고, 네, 아주 안전하게 잘 배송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riser는 이렇게 백오십, 이백오십 두 종류가 있습니다. 이백오십은 너무 높을 것 같아서 일단 백오십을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riser 베이스가 이제 요 안으로 쏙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베이스가 딱 이 사이즈인 거죠. 네, 잘 들어가면 고무망치가 필요 없긴 한데, 그래도 한 번씩 두드려 주는 게 좋겠죠. 간혹 안 들어가는 게 있습니다. 고무망치가 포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없으신 분들은 하나쯤 구매해 놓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정말 뭐 내부 여기가 수납 공간이었으면 정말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딱 보자마자 들죠. 외국 분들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이 한국에서 이 정도 수납 공간은 정말 중요하죠. 여기 경첩 하나 달면 이제 그냥 수납 공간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삼 단 정도가 좋겠죠. 그러니까 판 두 개 정도 주문을 해서 판이 도착하면은 이제 정리가 끝나고 그때 수납 공간 만들도록 하고, 일단은 이렇게 그냥 완성하도록 하겠습니다. Bartop이 여기 이렇게 홈에 딱 맞게 올라오게 되는데 이 밑에서 또 이렇게 구멍이 네 개 있습니다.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밑에서 나사로 고정까지 해주면 안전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겠죠. riser 위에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아, 요거 버튼 엘이디도 들어오고 눌러지고 그랬으면 좋았을 텐데 여기 <laughs> 제 바탑에는 있는데 구멍이 있기 때문에 실제 코인기를 사서 여기 이렇게 뚫어서 뭐 실제 코인이 들어가게도 개조를 하려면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높이가 구십칠 점 오네요. 구십칠 점 오. 폭 사십구, 깊이 삼십칠. 그리고 이 판이, 나무판이 십 티입니다. 십 티. 그렇기 때문에 여기 사십칠, 내부 삼십오, 뭐 그렇게 되겠네요. 와, 박스도 거대하네요. 내장되어 있는 게임들이 이렇게 다 나와 있습니다. 와, 이것도 상당히 크네요. 이야, 이것도 눕혀서 꺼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정말 뭐 거대합니다. 지금 서 있는 상태에서 네, 서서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아주 딱 좋습니다. 앉으니까. 네, 딱 편하네요, 아주. 자, 이제 수납 공간 만들기인데, 아, 요게 제가 좀 내부 사이즈를 재고해야 되는데, 보시면 여기 안에 요 사이즈를 계산을 안 해서 주문한 하판을 또 약간 잘랐습니다. 그래서 하판의 사이즈는, 세로 사이즈는 삼백삼십오, 네, 삼백삼십오가 딱 맞고, 가로는 원래 사백칠십이었는데 사백육십구 밀리미터로 했습니다. 사백육십팔로 해도 될 것 같고, 사백육십구는 보시면 네, 이렇게 아주 빡빡하기 때문에 뭐 사백육십구나 팔 쏙 들어가게 하시려면 사백육십팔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경첩은 이제 요걸로 흔히 다이소나 이런 데서 구할 수 있는 경첩입니다. 네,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맞추는 게 쉽지가 않겠죠. 일단은 문 쪽에다가 이걸 부착을 하고 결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동봉되어 있는 나사는 이 정도 길인데 요걸로 하면은 아마도 뚫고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네, 요거 십삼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 네, 생각보다 진짜 많이 들어가죠. 저처럼 이렇게 작은 물품들 보관할 거 많은 분들에게는 이런 식으로 경첩만 달아주면 와이프에게 허락을 받기 조금 더 쉬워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경첩 다는 게 상당히 힘들었는데 이 경첩의 거리 요거 보시고 좀 참고하셔서 이쪽엔 이렇게 좀 붙여야 되고 여기는 살짝 떨어져야지 이게 닫히는데 무리가 없습니다. 일단 두 개 정도만 이렇게 피스 고정한 다음에 잘 닫히나 해보고 나머지 고정하시고, 안 되면 저도 뭐 이거 지금 떼서 살짝 조정한 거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본체만 구매하셔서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하실 분들도 아마 계실 텐데, 네, Bartop 치고는 뭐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놓고 하려면 네, 상당히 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어댑터는 이렇게 십이 볼트 삼 암페어 삼십육 와트입니다. 어, 디스플레이까지 작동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정도 출력이 아마 필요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컨트롤 브이 한번 보시면 조작 버튼이 상단에 네 개 있고 볼륨 상당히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아날로그 숫자로 들어오게 이런 거는 상당히 아이디어를 잘 쓴 것 같습니다. 네, 요것도 뭐 그냥 모양입니다. 작동하지 않고 모양이고, 버튼은 약간 빡빡합니다. 스틱이야 조작을 한번 해봐야 조작감이 어떨지 알겠지만 걸리는 게 좀 빡빡하다고 해야 되나? 네, 아주 부드럽지는 않습니다. 네, 후면 보시면 여기 이제 어댑터 단자, 그리고 이렇게 누르는 전원 스위치가 있습니다. 자, 이 유에스비 포트는 뭐 이 인용 이런 걸 하는 건 아니고 펌웨어 업데이트 시에 이렇게 유에스비를 꽂아서, 네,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요거는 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소프트웨어를 불법으로 기기에 장착하거나 임의로 변경할 경우 뭐 법적 책임이 사용자에 있다. 그와 관련돼서 고장이 나면 에이에스가 안 되겠죠, 당연히. 여기까지 후면까지 봤고, 어, 이렇게 후면을 열 수 있게 이렇게 돼 있는데, 어, 이것도 열어봐야 되겠네요. 이렇게 한번 보시면 여기 이제 포트가 여기 있고, 이쪽으로는 이제 마퀴 엘이디, 마퀴 조명이 일로 넘어갑니다. 유에스비가 이 포트로 연결된 걸 보니까 여기가 아마 본체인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이제 컨트롤러, 컨트롤러 이쪽으로, 자, 여기 보시면 네, 이렇게 컨트롤러로 내려가는 부분. 네, 요거는 전원 스위치입니다. 요거는 이쪽에서 오는 전원 스위치. 자, 요것도 그러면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여기가 본체인 것 같은데, 네, 메인보드가 상당히 작습니다. 네, 아마도 이 디스플레이를 활용할 수 있을까, 요게 궁금하신 분들이 아마 많이 계실 텐데, 자, 뭐 일단 잠깐만 좀 빼보면, 아, 이 전원 부위는 빼기 힘들게 해놨네요. 이 포트에 맞는 컨트롤러 보드를 구하면 이 모니터를 사용을 할 수가 있을 텐데, 분해를 하면은 패널명을 알 수 있을 텐데, 아, 분해하려면 또 일이 너무 커져서 대공사가 펼쳐지기 때문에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뭐 일단은 이번 시간에는 그냥 이렇게 보드가 이렇게 생겼다, 요거까지만 알아보고, 공간도 어마어마하게 광활하고 그래서 미니 피씨 같은 거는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 딱 붙여서 뭐 방열판 기능도 하는 것 같은데, 여기 딱 붙이고 이 밑에 여기도 이렇게 공간이 광활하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개조를 해서 다방면으로 쓸 수 있으면 좋겠는데, 뭐, 네, 물론 그렇게 되면 에이에스를 못 받기 때문에 제품 리뷰에서 뭐 거기까지 언급하는 거는 좀 아닌 것 같고, 일단은 다시 조립해서 이제 켜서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는 스타트 버튼인 것 같고, 이게 코인인가요? 아, 아마 게임에 들어가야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비닐을 벗기고 게임들 한번 살펴보시면 게임별로 콜렉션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킹 오브 파이터 구사, 구오, 네, 이렇게 열 개, 밑에 보면은 숫자가 바뀌죠. 이렇게 네, 열 번째 게임 메탈 슬러그 여섯 가지, 사무라이 쇼다운 여섯 가지, 그리고 이제 다른 게임들 콜렉션, 월하의 검사부터 시작해서 전국전승, 뭐 쇼크트루퍼스, 매지션 로드, 이렇게 아홉 가지. 자, 그리고 스포츠 게임들, 레슬링 게임, 뭐 미식축구 다섯 가지, 아랑전설 콜렉션 페이탈 퓨리 원부터 해서 페이탈 퓨리, 리얼 바우트, 그리고 가로우까지 여덟 개가 들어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월드 히어로 네 종류, 그리고 용어의 권 원, 그리고 용어의 권 쓰리, 이렇게 해서 총 오십 가지가 들어있습니다. 네, 이게 총 여섯 개 게임 중에 두 번째, 세 번째, 뭐 이런 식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게임들 알아봤고, 네, 불을 끄니까 이렇게, 네, 마퀴 조명 들어오니까 훨씬 더 분위기 있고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설정 한번 보시면 뭐 언어도 여러 언어가 지원이 되고, 게임 모드, 네, 이렇게 두 가지 모드, 아케이드용 엠브이에스 그리고 가정용 에이이에스 설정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게임 화질, 자, 저는 지금 픽셀 scanline으로 해놨는데 요거는 이제 게임 들어가서 한번 보기로 하겠고, 자, 그리고 이제 업데이트를 통해서 버전을 업데이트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게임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아랑전설, 네, 스페셜. 네, 사운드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옵션에 들어가면 이제 게임 저장, 중간 세이브와 로드를 할 수 있고, 컨트롤러도 이렇게 지금 현재는 A, B, C, D 이렇게 돼 있는데 자기가 원하는 걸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아랑전설의 경우에는 네, A, B, C, D 뭐 이런 식으로 하면 편하겠죠. 자, 그리고 게임 화질, 방금 전에 예전 오락실 화질과 비슷한 픽셀 scanline으로 보셨는데, 자, 픽셀 스케일링 요걸로 해보면 요거는 이제 에뮬에서 보는, 자주 보는 그런 화질이죠. 다시 scanline하고 비교를 해보면, 네, 요게 좀 더 오락실하고 비슷한 화질이죠. 조금 어둡긴 합니다. 부드러운 스케일링, 이거는 수채화 효과 비슷한 거라 뭐 그렇게 좋진 않고, 가로 scanline도 네, 뭐 요거는 이제 에뮬 게임기에서 절반 정도 준 그런 스타일이고, 뭐 이제 개인차가 있겠지만 그래도 가장 오락실하고 비슷한 이 픽셀 scanline, 요게 좀 마음에 듭니다. 네, 그리고 이제 시작은 요걸로. 조작감은 살짝 부족하네요. 완벽하게. 네, 이렇게 가끔씩 네, 이렇게 안 들어, 안 들어갈 때가 있습니다. 적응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 이게 파워 게이저가 안 나가는 걸 보니까 네, 살짝 대각선 쪽 이런 쪽이 조작감이 좀 부족한 것 같긴 합니다. 대부분의 게임들이 격투 게임인데 버튼이야 뭐 빡빡해도 기술 나가는 거 이런 거랑 큰 상관없지만 또 약간 경쾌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네, 좀 안 맞을 수도 있겠죠. 네, 뭐 용원 안무도 그래도 나가긴 나가네요. 네. 네, 그래도 이 격투 게임 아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살짝 부족할 수도 있는 그런 조작감이기 때문에 격투 게임을 안 하면 사실 그렇게 할 게 없는 그런 구성이라서 뭐 액션 게임 몇 개 안 되죠. 거기다 격투 게임이기 때문에 이 스틱은 살짝 아쉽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옆면 나사들만 제거하면 이렇게 쏙 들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열어보고 교체가 쉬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버튼 같은 경우에도 뭐 조금 더 텐션이 약한 버튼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개조 가능성 그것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측면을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요 위에 세 개 뜯으면 될 것 같습니다. 어휴, 잘 안 나오는데. 자, 이렇게 뭐 간단하게 빠집니다. 자, 네, 어우, 정말 뭐 내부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 납땜이 되어 있네요. 스틱 교체하시려면 이제 납땜이 필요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네, 스틱 교체하실 분들은 뭐 납땜을 하시던가 아니면 이제 요 케이블 보시면 아, 네 개가 같이 있네요. 뭐 요거 두 개짜리라면은 다른 걸로 교체, 라인을 아예 교체해서 이렇게 꽂을 수도 있겠는데, 어쨌든 예, 이런 아케이드 라인들, zero delay 보드 사면 들어있는 이런 아케이드 라인으로 교체해주면 되겠는데, 한번 빼보고 네, 이렇게 들어갑니다. 네, 어차피 이제 새로 교체를 하면은 요거 이렇게 교체한 제품에서 꽂아주면 되겠는데, 뭐 버튼은 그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아, 버튼은 그리고 또 납땜이 안 돼 있어서 그냥 버튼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빼서 교체하고 그냥 요것만 꽂아주면 되는데, 이제 스틱이 문제죠. 디스플레이를 재활용할 수 있는 그런 에이디 컨트롤러 보드를 알아내게 된다면 이제 요 스피커와 볼륨 사용하시려면 여기다가 앰프 하나 추가해 주시면 되겠고, 이 숫자 나오는 카운터는 아쉽게도 사용이 안 되겠죠. 납땜 못 하시는 분들 이렇게 교환하시려면 요 두 개짜리가 아마 여기 들어갈 것 같기도 한데, 요걸 사용하시려면 요, 요 끝을 절단을 해서 두 개씩 두 개씩 넣으면 될 것 같긴 합니다. 네. 네, 이렇게 들어가는 걸 봐서는 요 두 개 양쪽 자른 다음에 여기다 넣으면 들어는 갈 것 같습니다. 뭐 아랑전설 같은 경우는 기술이 좀 잘 안 나갔는데, 용호의 건 같은 경우는 뭐 기술 쓰는데 큰 무리는 없었습니다. 자, 레버 교체를 위해서 네, 마이너스 드라이버 여기다 끼워주고 이렇게 돌리면은 이렇게 레버 분리가 되고, 아, 이쪽은 드릴이 안 들어가네요. 레버를 상당히 중요시 하시는 분들은 뭐 산화 레버 같이 고급형 레버로 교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빼냈고, 이제 알리산 저렴이 레버, 저한테는 이게 더 맞는 것 같긴 한데, 일단 납땜 작업, 배선 옮겨주는 작업 좀 해주고, 아, 이게 딱 맞지가 않네요. 살짝 사이즈가 좀 다른 것 같습니다. 그냥 요거 세 개만 일단 조여주고, 자, 이렇게 교체가 되었습니다. 조금 더 텐션이 적은 레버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설명 안 드린 게 있는데, 원래 있던 이 레버의 경우에는 이제 각각 스위치가 다 별개라서 극성 상관없이 색깔만 맞춰서 노란색, 빨간색, 검정색 뭐 그냥 양쪽 어디나 연결해도 상관이 없는데, 이제 제가 사용한 것 같은 이러한 오 핀이 들어가는 이런 레버의 경우에는 플러스 마이너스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라운드끼리 다 붙어 있기 때문에 그거는 연결할 때 이제 맨 처음에 있었던 그 순서 그대로, 만약에 여기에 일 번, 이 번이 있었다면 일 번, 이 번으로 연결을 해줘야 정상적으로 작동이 됩니다. 이 번, 일 번이 된다던가 네 개 중에 하나라도 순서가 바뀌면 전체 레버가 다 먹통이 되기 때문에 그런 점도 참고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럼 기술이 얼마나 잘 나가는지 한번 또, 고가형은 아닙니다. 산화 같은 거 사용하면 더 잘 되겠죠. 어쨌든 잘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제 파워 게이저 잘 나가네요. 네, 이렇게 기술 뭐 전보다 훨씬 더 잘 나가는 거 보셨습니다. 레버 형태, 사탕볼 뭐 그런 것도 취향 차이가 있을 수 있고, 뜯어보니까 팔각은 아니었는데 약간 걸리는 게 팔각 가이드는 없는데 살짝 팔각 같은 느낌은 있습니다. 팔각이나 무각, 사각, 자신한테 맞는 걸로 교체를 하시면 되겠고, 교체 난이도는 납땜만 할 수 있으면은 누구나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뭐 납땜이 어렵다 그런 분들은 제 납땜 강좌 참고하셔도 되겠고, 버튼 교체는 뭐 그렇게 어렵진 않고 그렇게 커스텀을 할 수 있다는 거 뭐 정말 다 뜯어서 보여드렸습니다. MVSX 한번 알아봤는데, 장점이라고 하면은 이 디자인, 뭐 어디다 놔도 어울리는, 책상에 이렇게 놓고 해도 되고 풀 세트으로 해서 의자까지 해서 인테리어적으로도 돋보이게끔 그렇게 하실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이런 디자인 측면은 정말 큰 장점이 될 수 있겠고, 그리고 마키도 이렇게 불도 들어오고 그렇기 때문에 디자인 측면에서는 정말 좋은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게임에 들어가면 이제 자신이 좋아하는 스타일의 화질로 게임을 즐길 수도 있고 디스플레이 화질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살짝 아쉬운 게 이 기통 자체는 이렇게 큰데 화면이 조금 더 컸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십칠 인치인데 사실 이게 게임에 들어가면 네, 상당히 많이 잘리죠. 위아래로. 이게 위아래로 다 잘린다는 점, 조금 더 늘려서 십구 인치 정도로 했으면 어땠을까, 꽉 찬 화면으로 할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요런 단점도 있고, 레버도 이제 조금 부족하다는 점, 산화 레버 같이 고급형이 들어갔으면 어땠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 하지만 뭐 사운드는 좋습니다. 사운드는 뭐 스피커 자체는 그렇게 좋지가 않은데 배치라든가 그리고 이 자체가 울림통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사운드 측면에서는 뭐 정말 마음에 듭니다. 어, 볼륨 노브도 여기 이렇게 아주 어울리게 되어 있고, 영상에서 모르겠지만 실제로 들어보면은 입체감도 상당히 있고 사운드는 좋습니다. 아, 네. 그리고 이러한 사무라이 쇼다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폭력 옵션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까지 MVSX 국내 정발이 돼서 한번 리뷰로 다뤄봤습니다. 여러가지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고, 하지만 정말 아케이드 게이머라면 하나씩은 누구나 가지고 싶은, 그러나 가격 그리고 공간의 문제 이런 것들, 그리고 또 가족의 동의를 얻어야 하는 이런 어려움이 있지만 이렇게 가지게 되면 정말 뭐 부러울 게 없는 그런 제품 네오지오 MVSX. 정발이 아니었다면 풀세트 구하기도 이렇게 쉽지 않았겠죠. 이런 MVSX 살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Dr.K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알차고 도움이 되는 아이티 정보, 리뷰, 그리고 신박한 디아이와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